설마 이건 아니지? 아! <laughs> 아, 억지잖아요 이거. 아, 이건 개억지잖아요 이거.
Hello.
어, Building Full of Cats! 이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숨어있는 고양이를 찾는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일 층에서 오 층까지 있네요. 일단은 영 층부터 가봅시다. 자, 아, 여기가 영 층이야? <laughs> 아이씨, 이럴 거면 버튼을 왜 만들었어? 이럴 거면 영 층 버튼을 왜 만들었냐고. 일 층. Grandma taught me to love cats. 자, 들어가 보자. 뭐야? 아, 여기에 이제 숨어있는 고양이들을 찾으면 되는 건가? 아, 여, 여기에 개수 아니야? 남아있는 고양이 개수? 그지? 요거. 아! <laughs> 야, 개귀여워. 아, 야, 이거 생각보다 게임 빨리 끝날 것 같은데? 내가 너무 잘 찾는걸? 뭐야? 뭐야? 뭐지? 어, 이, 이렇게 찾아줘야 되는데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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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야? 사라졌어 갑자기. 뭐야? 뭐지? 오케이. 자, 여기도 하나. 열아홉 마리가 더 있다고? 여기 어떻게 열아홉 마리가 더. 아, 이런 식으로? <laughs> 아, 이런 식으로 찾는 거네. 드러나 있는 거 말고도 이제 숨어있는 요소들이 드러나 있는 거 말고도 있나봐. 아, 오케이. 아, 재밌네. 아, 그거는 요 오른쪽에 있는 이 하얀색이구나. 이 하얀색이 이제 숨어져 있는 요 초록색 고양이들이고, 이 노란 고양이들은 열아홉 마리가 더 있다고? 어떡해? 이 문을 열어. 안 열리. 아, 건너편이 있었네. 아, 그럼 그렇지. 자, 뭐야? 뭐 유령 고양이야? 왜, 왜 얘만 건드리면 사라져? 뭐야? 좀, 좀 무서, 좀 무서운데? 자, 따, 따, 따. 아직도 아홉 마리가 더 있어? 아, 뭐 이런 게 있구나. 힌트 같은 거. 이걸 벌써 써버렸네. 아, <laughs> 벌써 쓰면 안, 안 됐는데. 변기 뚜껑. 오, 진짜 변기물 안에 있었어. 이럴 수가. 아직도 일곱 마리가 더 있다 그래. 오니? 고양이였어? 자, 어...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보여, 보여, 이거? <laughs> 귀여운 것. 거기에 빼꼼 내밀고 있었구만. 야, 이런 데도 있을 수 있어, 이런 데. 야, 진짜 이 새끼들 액체네. 아니, 뭐야! 노래 부르는 고양이다. 야, 히든 고양이 다 찾았다. 야, 히든을 먼저 다 찾아버렸어. 히든 아닌 애들은 여섯 마리나 남았는데. 아니, 왜 히든보다 히든 아닌 애들이 더 찾기 어렵냐? 오! <laughs> 아니, 근데 이거는, 이건 진짜 개바 아니야? 이게 고양이라는 거는? 이게 고양이라고 진짜 좀 개바적인 부분이 아닌가. 아니? 아니, 이거는 좀 다 찾은 건가, 여긴? 이게, 이게 맞냐? 거실 달력이 한 마리 있다고? 달력. 설마 이건 아니지? 아! <laughs> 아, 억지잖아요, 이거! 아, 이건 개 억지잖아요, 이거! 이게 어떻게 고양이야? 어? 아, 나 처음부터인 줄. 자, 잠깐만. 너? 이거 고양이 아님? 아니야? 아님 말고. <laughs> 여기도 한 마리 있, 있을 수 있어. <gasps> 왜 고양이지? <laughs> 나 자세히 봐도 모르겠어. 왜 고양이인 거지 이게? 아니, 아니 너무 어려운데? 나머지 두 마리는 어디 있는 거야? 아니 이거는 막 해본 사람 얼마 없을 것 같은. 여기 있었노! 아니 어떻게 찾았지? <laughs> 한 마리 남았거든? 한 마리는 어디 있는 거지? 한 마리, 딱 한 마리. 이게 사실 고양이의 귀인 거야! 아님 말고. 아니, 나머지 한 마리가 어디 있는 거냐 대체? 사진에 있다고? 뭔 사진? 이거? 봐봐, 이것도 고양이같이 생겼는데. 감사합니다. 넘어가자. 캐슬 미스티컬. 와, 눈처럼 생겼어, 그지? 넌 나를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안녕하세요. 오씨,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냐? 야, 이거 뭐야? 이거 뭔가 고양이들이 지내면 안 될 것 같은 환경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그지? 뭔가 위, 위험해 뭔가. 여기 어, 유령 고양이! 어, 야, 나 유령 고양이 발견할 때마다 놀라죠. 유령 고양이 지금 명 하고 사라지는 거 소리가 좀 너무 무섭지 않아요? 그지? 이제 이런 것도 고양이로 보인다니까? 얼굴 같은 것만 보여도 고양이 같다니까? 그럴, 그럴 듯. 고양이 영혼 소환했다! 야, 이, 이건 진짜 고양이 귀신 아니야? 이거는 사막여우잖아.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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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고양이 뭐야? 아니, 왜 너 혼자 뭔가 달라? 너 혼자 뭔가 퀄리티가 다르잖아! 아니, 지 혼자 특혜받네? 야, 나 개 잘해. 야, 생각보다 게임 전개가 빠른데?
와, 어, 나 좀, 나 좀 치는, 치는데? 네 마리 남았다. 와, 고양이 영혼! 자, 둘 다 두 마리 남았어요. 오, 안에서 자고 있어. 귀여워. <laughs> 자, 두 마리, 한 마리. 두 마리 찾았다. 이거랑 이런 고양이였어. 어, 이런 고양이 이거 무서워 죽겠네. 저거 뭐야? 근데 이거는 힌트 써. 힌트 쓰면 되지. 어쩌라고. 아니, 알려주고 가야지. 그냥 가버려. 우와, 찾았다. 됐다. 다 뒤졌다. 다 뒤졌다. 캣 크레스키. 아, 나 너무 잘 찾아버린다. 다시는 무드등을 기적의 씨야라고 욕하지 마라. 야, 이거 일성구 아니냐? 찾아라 드래곤볼. 이거 이거 배경에 이거 왜 이것들은 고양이 판정 아니에요? 누가 봐도 고양이같이 생겼잖아요. 야, 진짜 한 마리는 고양이였어. <laughs> 나머지는 코만 있어서 고양이가 아니었네. 얘만 눈이 있네. 에반데? <laughs> 수영하는 고양이. 야, 수석성 고양이다. 삼 대가 덕을 쌓아야 만난다는 수석성 고양이. 미쳤네. 깨끼 안에 있는 추를 훔쳐먹고 자고 있구만. 음... 와, 또, 또 안에서 훔쳐먹고 숨어있구만. 기차가 어? 나 뭔가를 <laughs> 찾은 건가 지금? 뭔가를 찾은 건 왜 찾았지? <laughs> 넘어가자. 자, 이 슬슬 옆방 가도 될 듯. 자, 큰일이다. 거의 모든 것이 고양이로 보이고 있어. 야, 거꾸로 매달려 있어. 뭐야 이거? 야, 도청하는 고양이 뭐야? 귀신 고양이다. 그지? 혼자 퀄리티가 높아. 귀신 고양이. 오, 어, 이번엔 귀신 고양이인 거 알아서 안 놀랐다. 휴. 아, 귀신 고양이 너무 무서워요. <laughs> 아, 오, 역시 마지막 단계답게 좀 빡세네. 그지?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잠깐만, 이거 귀신 고양이 같은데? 귀신 고양이였어. 아, 귀신 고양이를 다 찾으면 이렇게 주황색 발자국이 찍히네. 그지? 쓰레기통 아닌데? 돋보기 쓰자고 하기엔 지금 네 마리나 남았어요. 네 마리나 남아서 지금 쓰기 좀 애매해. 지금 쓰기. <gasps> 아, 오케이, 발견. 두 마리, 한 마리. 어허허. 돌돌 말려있는 고양이. 아니야? 마지막 스테이지쯤에선 이 정도 해줘야지. 오케이! 히든 다 찾았다. 너 왜 또 염탐하고 있어? 이제 두 마리만 찾으면 되거든요? 아씨, 두 마리가 남아버려갖고 한 마리만 더 찾으면 되는데. 아, 여긴 더 없을 듯. 옆방에 있는 게 맞는 것 같아. 아닌가? 와보니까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우와, 있다! 얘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고양이 아니야, 그지? 이게 고양이냐 말미잘이지? <laughs> 오케이, 이제 돋보기 쓰자. 와, 진짜, 와. 야, 거기 있는 건 반칙 아니냐? 이걸 이렇게, 여기를 너무 빨리 가면 못 보고, 여기서 이렇게 애매하게 천천히 가야 보여. 와, 와, 이건 진짜 예상도 못했다, 그지? 됐다! 다 깨버렸다. 어? 아, 뭐, 뭐, 뭐야, 뭐, 파이널 스테이지 같은 거 없어? 설마. 아, 뭐, 뭐, 파이널 스테이지 같은 거 없어요? 여기 고양이 있다. 야, 여기서도 찾을 수 있어! 야, 여기서도 숨은 고양이가 있었네. 한 마리뿐이지만. 이렇게 빨리 깨는 거는 예상이. 뭐야? 뭐야? 캣벙커! 내 몸에 가려져 있었나봐, 마지막 버튼이. 아, 아 이게 히든을 다 찾아서 올 수 있었던 건지 아닌지 헷갈린다, 그지? 일단 깨봅시다. 다 찾았다!
누나 오 층에서 계단 누르면 옥상 갈 수 있대.
아, 그래? 오케이. 아, 히든 요소들이 숨겨져 있네. 아, 재밌네. 아, 내 몸에 가려져서 못 봤구나. 여기 계단이 있네. 아, 옥상이 있구나. 어, 귀신 고양이다. 헐! 네, 여기도 나머지 고양이 다 찾아줍시다. 아, 귀신 고양이 다 찾아야 마지막에 내가 입양할 수 있구나, 걔를. 여기에만 열다섯 마리가 있다고 말이 안 되는데요? 잠깐만, 날 옮겨. 아. 자, 찾아. 나 진격의 거인임. 저, 잠깐! 저, 저 닌겐 뭐야? 여긴 오십 미터짜리 아파트라고! <laughs> 넘어가자. 일단 입양을 해보자. 축하드립니다. 당신은 당신의 손으로 한 생명을 구하셨습니다. 포피뇨는 그르렁대면서 머리를 부비고 고맙다고 합니다. 헐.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포피뇨를 구해야 더 찾을 수 있네. 아, 그러네. 옥상에서 찾는 거는 엔딩 이후의 요소였던 것 같네요. 으, 포피뇨 행복해야 해. 자, 오늘 이렇게 고양이가 사는 아파트에 있는 모든 고양이를 다 쓰다듬어 줘 봤습니다. 재미가 있었다.